진이야, 볼륨 영.
아, 꺼졌다.
아, 깜빡이는 건 잠깐이구나.
이게 원래 물에 들어가 있으면 계속 그렇게 돼.
아,
이게 욕실 그거니까.
우와.
이게 만져져 봐봐. 이렇게, 이렇게. 다 이것도.
터치야?
어, 이게 두 개가 동시에 이렇게 돼야 돼. 이런 식으로 붙어야 돼. 이런 식으로. 어? 안 되냐? 어, 됐다. 이게 제일 귀여워. 네 개만 샀는데 하나 더 준 거야.
아, 그랬어?
응.
귀여워.
<laughs> 아까 물놀이 할 때, 아까 목욕할 때 왔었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 아깝다.
하진이 만져봐. 뭘 먼저 만지라.
너무 높은 거 아니야?
아니야. 지금 고민인 거야.
좀 가까이 주자.
응.
자치니까 이렇게 해주고.
하진이 니, 다 네 거야?
우와!
아이고, 고래 잡았어?
고래를 먼저, 고래를 먼저 잡았어. 그 다음 부엉이?
부엉이.
부엉이.
부엉이. 아이고, 티라노.
공룡.
티라노. 아, 역시. 역시.
아니, 인어, 이게 잡, 딱 잡혔어.
입에 들어가면 안 돼, 아직은.
잡혔어.
응. 한번 닦아야 돼.
응. 어, 부엉,
다 어, 다 어디다 갖다 놓는 거야, 아들? <laughs> 다 여기다 보관하는 거야?
어, 이제 공룡이랑
아, 안, 제일 좋아하는 거를 남겨놨구나.
빵빵.
자동차를 제일 좋아하는 거였어. <laughs> 아니구나. 이걸 제일 좋아하는 거야?
자, 다시 이제 밑, 밑에서 이 탄.
보자.
자,
와. 어, 입에는 아직 안 돼, 하진아.
찌찌찌찌, 찌찌찌찌찌찌, 찌찌, 찌찌찌찌.
아직 입에는 안 돼.
입에 넣기 딱 좋네, 사이즈가.
아, 넣어도 돼.
자,
넣어도 되는 거야. 아직 근데 내가 아직 씻지를 안 해서.
와. 찌찌찌찌.
응.
우와, 부엉이다. 부엉, 부엉, 부엉. 오, 인어공주 아가씨다. 아구, 아구, 입으로는 안 돼요. 우와, 인어공주 아가씨네. 삑삑 소리 나는 건 안 샀어?
삐삐 소리 나는 건 없어.
그래? 오리 같은 거 있잖아.
아, 오리는 아직 안 샀어. 이게 물에 띄워놓으면 이쁘다고. 이게 계속 불이 켜져.
음,
센서가 둘이 부딪히면 일단 전류가 통하면,
음. 물이 찰랑찰랑 하면 되나 봐. <laughs> 안 되겠다, 지금. 이거 안 씻었다며.
응.
치우세요. 아빠 뿅.
뿅.